나가는 그 뭐 이자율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것도 업체마다 다 달라요?
이 차이가 왜 나냐면, 이거 얘기해도 되나?
네. 자, 형님 지금 몇 번째인데 저신용자 분들이라고 오셔가지고 막상 오시면 저신용자가 아닌데 본인은 저신용자로 생각을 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응?
이게 저신용자랑 신용이 있는 분이랑 사실 좀 선택지가 다르잖아요.
아, 그렇지.
저신용자입니다 라고 연락을 주셔서 조회해보면 저신용자가 아니에요. 이런 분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형님?
기본적으로 쉽게 연체, 회복, 아니면 뭐 무거래자 이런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경험이 있다가 자기가 회복되는 건 신경을 안 쓰는 거야.
네.
계속 급여를 받거나 거래 내역이 쌓이는 걸 생각을 안 하시는 거야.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은 저신용인 줄 알아. 그리고 요즘 뭐야, 경제가 힘들기 때문에 저신용 무조건 캐피탈 가능, 할부 가능 뭐 이런 거 있잖아.
네.
그런 광고 보고 자기도 저신용자라고 생각하고 전화를 뚝 주는 거야.
네.
혹시 저신용도 가능할까요? 예, 가능합니다. 예, 조회해보고 뭐 된다 안 된다 제가 뭐 대략적으로 말씀 못 드리고 조회해보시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딱 하고 조회를 딱 해. 근데 이게 왜 저신용이라고 생각하시지? 라고 생각하시는 신용 괜찮으신 분들이 많아. 자, 주의할 점은 뭐냐면 저신용이라는 생각을 하시는 고객님들은 차가 진짜 급하거나 여유자금이 필요하거나야. 근데 이 심리가 어때? 본인은 나오기 힘들다, 안 된다라는 생각이 있어. 근데 나온다 그러면 여긴 진짜 뭐가 있네?
그렇죠.
이런 걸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내가 거래하는 금액이 비싼데? 안 비싼데? 이걸 생각을 안 한단 말이야. 그래서 절실하게 그 캐피탈을 원하시는 분들은 마진에 그렇게 따지지 않다 보니까 항상 고마진이 두들겨 맞을 수가 있다. 고마진으로 그냥 쌍 눈탱이 밤탱이 되는 거예요. 핀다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절대 자기가 저신용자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조회해보고 그 결과로 갖고 차 구매를 하십시오. 상담도 마찬가지고. 왜냐? 절실하게 급한 것처럼 느껴지면 파는 입장에서 아, 이것 봐라, 이게 되거든. 마진을 그냥 고아와 매길 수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럼 저신용자랑 신용이 조금 있는 사람이랑 그 차 나오는 수준이 달라요? 뭐 이자가 달라요? 아니면 뭐가 달라요?
아, 신용이 좋고 안 좋고는 기본이겠지만 금리가 중고차 금리상 진짜 1등급이 4%대부터 진짜 안 좋으신 분들, 막 진짜 간당간당 하시는 분들, 거부냐 나오냐 이거는 한 18, 19 막 이렇게도 가.
네. 네. 아. 그러면 이 저신용자 분들한테도 딱 나가는 그 뭐 이자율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것도 업체마다 다 달라요?
아, 그거 왜 그러냐? 만약에 똑같은 한 명의자가 A 업체한테 H캐피탈로 했어.
네.
근데 17%야.
네.
똑같은 구매자가 똑같은 H캐피탈에 했어.
네.
근데 15%네.
네.
이 차이가 왜 나냐면 이거 얘기해도 되나? 캐피탈을 사용을 해.
네.
그럼 누가 해? 이거를 일을 누가 봐? 딜러가 보잖아. 이 딜러가 만약에 캐피탈에서 딱 조회를 했어. 만약에 1000을 썼으면 이거를 녹였느냐 안 녹였느냐 이 차이야.
그 차이. 그러니까 뭐 어떤 업체에서 저희가 최저 이자입니다 이러면은
그건 조회해봐야지 알지. 아니 어느 장사꾼이든 뭔가 저렴하고 싸고 해주는 것 같이 멘트를 해야 손님이 와 안 와?
오죠.
정의로워 보여? 청결해 보여? 안 그래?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고. 예를 들어서 내가 저는 무조건 다이렉트로 꽂습니다. 누구보다 비교해보세요. 누구보다도 쌉니다. 이렇게 하면 말이 안 되지. 아, 뭐 말을 하면 뭐하냐. 이게 있어요. 평일에 조회를 한다 그러면 평일에는 심사자가 출근을 하잖아. 그래서 금리 할인을 받을 수가 있어. 근데 주말에는 심사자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금리 할인을 못 받아. 그럼 뭐야? 언제 조회를 하고 언제 진행을 해야 조금이라도 금리가 낮아질까? 무조건 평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 만약에 구매를 해야 돼. 그러면 평일에 조회를 해놓으시고 금리 할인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나는 주말에 구매를 할 거니 그 금리 그대로 진행할 수 있게 일을 봐달라 요청을 하시면 보다 저렴한 금리로 진행을 하실 수 있다. 참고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laughs> 내가 그 고객님께서 목요일인가 조회를 하셨어.
네. 네.
그럼 나는 나를 믿고 찾아주셨기 때문에 금리 할인 깔끔하게 받았지.
네.
근데 혹시 몰라서 이분은 신용이 좋았거든.
네.
그래서 다이렉트랑 비교를 했어요.
네.
근데 다이렉트가 무조건 싼 건 아니다 또. 그럼 주말에 오세요. 진행을 딱 해서 차도 마음에 들고 진행을 하신다 그랬는데 금리 할인이 안 된대. 왜요? 그러니까 심사자가 오늘 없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야. 근데 고객님 오늘 갖고 가고 싶으셔.
네.
근데 고객님한테 말씀을 드렸지. 저희가 평일에 조회했을 때는 금리 할인을 받아서 이 정도였습니다. 근데 오늘은 심사자가 없어서 할인을 못 받은 상태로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거의 1% 차이인데 60개월이면 상당히 큰 거잖아.
그쵸. 네.
그래서 고객님 오늘 서류 쓰시고 계약금만 띡 거시고 월요일날 이 캐피탈 진행을 하셔서 제가 탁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그렇게 일을 받지. 캐피탈로 차를 구매하고 싶다. 주말보다는 평일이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사실 수 있고 낮은 금리로 사실 수가 있고, 만약에 꼭 주말에 오셔야 된다 그러면 평일에 조회를 해놓으시고 주말에 구매를 할 거를 미리 얘기를 해 두셔야 금리 할인된 금액으로 진행이 가능하다. 참고해 주세요.